네, 코린이 아빠의 투자일기, 오늘은 이더리움과 BMNR 과연 폭발일까 폭망일까 라는 반대되는 주장을 가지고 한번 자아분열적인 방송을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린이 아빠 투자일기는 인문학적 추론 영역이니까 절대 투자의 기준으로 삼지 말아주시고요. 자, 시청자분들께 제가 글을 올렸잖아요. 네, 제가 확신만 전하기도 그렇고 또 공포만 확산하기도 그렇고 이것도 보시는 분들이 또 제 거 보고 아무래도 또 영향을 또 받으시잖아요. 네, 그래서 나중에 야, 너 믿고 매집했는데, 아니면 야, 네 방송 보고 팔았는데 망했다, 뭐 이럴 수 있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 참 힘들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래서 많은 분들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네, 삼두삼두님이 아주 그냥 <laughs> 네, 정답을 말씀해 주신 것 같아요. 네, 우문현답 두 의견 다 브랜드 베어처럼 소개해 주세요 라고 말씀을 하셔가지고, 네, 제가 제 안에 있는 롱린이와 또 이 롱망이, 네, <laughs> 이 두 가지 한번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그 롱망 회로를 한번 돌려볼게요. 자, 가자. 네, 이더리움 BMNR. 자, 첫 번째. 자, 이더리움 폭발의 근거로 제가 첫 번째 삼은 이유는 알면 알수록 천재적인 비탈릭 부텔린의 리더십입니다. 지금 우리가 뭘 앞두고 있나요? 12월 3일 날 푸사카 업데이트가 또 있습니다. 이더리움은 이게 장점이죠. 비트코인은 이제 그 만들어 놓은 사람이 100만 개를 가지고 사라졌잖아요. 네, 사토시가. 예, 그래서 이 사람이 뭐 100만 개를 가지고 이제 착복을 했는지 뭘 했는지 아무도 알 수가 없죠. 뭐 가족들한테 유산으로 남겼는지 뭐인지 알 수 없는데, 우리는 비탈릭 부텔린이라는 분명한 리더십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뭐 비탈릭 부텔린이 혼자서 막 코딩하고 뭐 이더리움을 자기 맘대로 할 수 있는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비탈릭 부텔린은 독재자가 아니고요. 네, 그 이더리움 생태계에서 그냥 또 똑같이 한 사람의 그 리더로서, 창시자로서 아이디어를 제안하고 많은 사람들한테 동의를 이끌어낸 다음에 그걸 끌어가는 민주적 리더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12월 3일날 푸사카는 이제 처리량 및 거래 속도를 대폭 개선해가지고 비유하기 편하게 고속도로를 차선을 확대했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기존에 한 뭐 4차선 되는 거를 거의 뭐 16차선 이상으로 확대를 해가지고 엄청나게 대폭 개선을 해서 속도를 많이 개선을 하고, 그 다음에 L2 거래 수수료를 더 인하를 한다고 해요. 그래서 L2 거래를 더 활성화시키겠다. 그래서 너네가 수수료 중심으로 가지 말고 앞으로 crypto가 터질 거니까 더 싸게 많은 사람들한테 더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트래픽 위주로 가자. 그러면서 우리는 메인이니까, 우리는 이거의 마더보드 역할을 할 거니까 우리의 보안성은 최고가 되어야 된다 라고 해서 이런 핵심적인 내용을 가지고 이번에 업데이트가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네, 그래서 제 친구들하고 같이 있는 이제 그 단톡방인데, 네, 저희 친구들하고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그래서 다들 요즘에 투자에 관심 많아가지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야, 양자 컴퓨터 이거에 대해서 비탈릭이 경고를 했는데 이거 위기 아니냐라고 얘기를 했는데, 제가 볼 때는 이런 화두를 또 던진 거죠. 비탈릭 부텔린이 28년 전에 양자 저항을 저는 완성할 거라고 보고, 그래서 또 하나의 방향성을 저는 제시했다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또 이제 전문가인 친구는 야, 이거 비용 만만치 않을 텐데 라고 얘기해서 저는 이제 부텔린이라면 가능해 라는 식으로 얘기를 해서 저는 비탈릭 부텔린이 이더리움의 가장 큰 에너지고 힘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천재잖아요. 자, 두 번째로는 기관의 그 보유 자산화, 뭐 다 아시는 얘기죠. 그래서 ETF가 본격적으로 들어왔고, 아직 네, 비트코인에 대비해서는 아직 ETF가 전체 공급량의 그 끼를 따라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더리움 공급량의 약 5.2%까지 기관이 보유 자산화했다. 그래서 기관의 신뢰성을 어느 정도 획득해가고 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BMNR이 성공적인 매집 전략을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가격하고 상관없이 계속 사고 있죠. 뭐 4,000달러가 됐든 3,000달러가 됐든 계속 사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7월 달부터 시작을 해서 이제 거의 목표치를 50%를 넘겼습니다. 350만 개를 돌파를 했죠. 그렇기 때문에 이거 가는 거 보면 야, 진짜 얘네 뜻대로 다 잘 가고 있는데 뭐 이제 이대로 가다 보면 뭐 600만 개 금방 채우겠네 라는 생각이 들겠죠. 그래서 폭발할 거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 BMNR을 열광하는 월가 세력들. 이거 이더리움만 ETF만 하는 게 아니라 BMNR에도 다 월가 세력들이 다 담았습니다. 그래서 뭐 여러분 다 아시듯이 아크 인베스트먼트는 자기네가 직접도 투자하고 ETF도 돌렸고요. 여기 블랙록도 들어와 있고 피델리티, 모건스탠리, 뱅가드 다 들어와 있습니다. 네, 다 들어와 있어요. 그래서 기관들이 다 매입을 하고 있다. 이거 뭐 긍정적으로 봐야 되겠죠. 그 다음에 거래소 보유량이 감소하고 있다라는 근거가 또 있습니다. 연도별로 보면은 거래소에 들어와 있는 건 언제든지 이제 매수나 매도가 가능한 거니까 팔으려고 놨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거래소 보유 물량이 지금 역대 최저다. 최저. 사상 최저로 접근하고 있다. 네. 근데 사실 뭐 이런 생각도 좀 해볼 수는 있습니다. 이게 좀 근거가 약할 수가 있는 게 뭐냐면, 비트마인이 많이 샀잖아요. 물론 이제 거래소 이외에서 사긴 한다고 하지만 그래도 비트마인이 사는 수량을 여기다가 한 300만 개를 더하면 네, 비슷해지잖아요. 네, 그래서 이게 꼭 이제 긍정적인 요소로만 쓰이는지 저는 이건 확신할 수 없다라고 생각이 되고, 그 다음에 폭발론의 강력한 근거죠. 트럼프 랠리. 트럼프. 예, 저 박종훈의 지식 한방 영상을 보더라도 AI가 버블이라면 터질 때까지 키울 겁니다. 네, 이런 입장이 되게 많아요. 유튜브 여러분 찾아보시면 경제 전문가들이 어차피 지금 중국하고의 이런 기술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패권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AI를 어떻게든 버블을 키워서 얘네가 석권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AI가 버블이라도 쉽게 꺼지지 않을 것이다 라고 다들 보고 있죠.
그 다음에 일곱 번째, 우리가 다 뭘 기다리고 있습니까? 네, 트럼프 401 행정명령. 예, 그래서 요게 이제 법안으로 준비가 되면 법안 통과가 될 경우에 본격적으로 네, 긴 호흡의 거대 자금. 네, 당장에 막 들어왔다 나갔다 하는 그런 자금들 말고 한번 들어오면은 네, 한번 꾸준하게 국채처럼 5년 10년 버텨줄 수 있는 그런 자금, 연기금이 최고죠. 예, 그래서 그런 자금들이 곧 들어올 것이다 라는 것들이 예, 우리가 롱망회로의 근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똥망회로. 네, 똥망회로 한번 돌려보죠. 네, 공포, 도망쳐! 이더리움 BMNR 빨리 팔자라는 생각이 들죠. 자, 첫 번째, 피터틸 교주님의 탈출. 네, 이거 저는 첫 번째로 봤는데 제가 댓글로도 남겨놨는데, 네, 우리가 그 피터틸 너무 믿은 것 같다는 생각도 들어요. 그래서 피터틸과 이 페이팔 마피아교 있잖아요. 예, 이분들이 우리의 헌금을 갈취해가지고 50% 들고 튀었죠. 그래서 1억 달러 이상의 지금 <laughs> 순익을 챙겼습니다. 그래서 이 교주님들이 탈출했어요. 그래서 이제 검색을 해보니까 네, X에서 이제 미국에도 이제 반응이나 이런 게 나오잖아요. 전반적으로 강하게 부정적인 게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반이나 팔았다. 그래서 뭔가 좀 당한 것 같다. 뭐 이런 생각도 들고, 그래서 우리만 당한 게 아니죠. 지금 아크 <laughs> 돈나머니도 물렸고 대부분의 기관들이 지금 다 물렸잖아요. 그래서 야, 이거 월가를 제대로 한번 빼먹은 거 아니냐, 뭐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래도 다행인 건 일단 50%만 팔았다는 거죠. 네, 다 팔지는 않았어요. 그래서 50대 50, 네, 짜장과 짬뽕을 반반 하고 있다라는 생각도 듭니다. 자, 두 번째, 금리 인하 꿈도 야무지셔. <laughs> 네, 계속 저항하고 계시죠, 이분. 네, 이제 뭐 12월 달에 거의 뭐 동결 얘기도 나오고, 지금 연준 동결론도 나오고, 또 내년에 인상한다는 얘기도 나옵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뭐 고용은 자연스러운 거고, 그 물가가 결국은 핵심이다. 물가를 놓치고 나면 정권이 넘어갈 것이다. 예, 그래서 트럼프로 왜 바뀌었냐? 결국에는 바이든이 돈 풀어가지고 사람들이 못 살겠다, 뒤집어보자 해서 바뀐 거 아니냐. 그러면 당연히 이게 물가 때문에 여파가 오면 내년에 금리 인하 너네 생각대로 안 될걸? 라고 또 얘기를 합니다. 이거 만만치 않죠. 네, 그래서 물론 반대 얘기도 있습니다. 예, 연준에서 QT를 종료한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금리 인하는 안 하고, 이런 얘기도 있어요. 금리 인하는 안 하고 그냥 모르게 QE를 할 것이다. 네, 이 차이를 좀 이해를 하셔야 되는데, 네, 금리 인하를 하더라도 실제로 10년 만기 미국 국채의 이자율이 떨어지지 않으면 금리 인하는 아무런 효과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금리는 그냥 동결이나 뭐 심지어는 인상을 한다 하더라도 연준에서 뒤에서 계속 돈을 풀 수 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겉으로는 동결이지만 뒤에서는 돈을 풀다. 이런 네, 반대론도 있긴 합니다.
자, 세 번째는 비트코인 폭망과 스트래티지 위기설. 네. 이제 막 9만 달러 밑으로 내려가니까 막 인터뷰도 나와가지고 야, 우리는 더 샀어, 많이 샀어, 걱정하지 마, 뭐 이런 얘기 하거든요. 그래서 시장에서는 야, 이거 비트코인 폭망해가지고 스트래티지가 만약에 돈 빌린 거 갚아야 돼가지고 만약에 얘네가 매도로 나오기 시작하면 비트코인이 앞으로 이제 매도가 막 나오면 이거 다 벗는 거 아니야? 뭐 이런 공포설이 있는 거죠. 그래서 비트코인이 폭망하게 되면 이더리움도 뭐 살아남기가 어렵다라는 게 이제 폭망론의 하나의 근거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네 번째, 앱스타인과 트럼프의 관계 다 아시다시피 이제 법안이 통과됐고 사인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제 공개를 할 건데 이것도 이제 의견이 분분합니다. 뭐 이미 트럼프가 FBI 다 자기 사람들 뽑아가지고 이미 다 뭐 자료 검토했고 이거는 민주당의 부메랑이다, 트럼프가 파놓은 함정이다, 뭐 이런 얘기도 있어요. 그런데 또 이게 마가 세력의 어떤 균열이라는 얘기도 하고, 그래서 실제로 진짜 이게 뭐가 나오면 뭐 이거 걷잡을 수 없겠죠, 미국이. 그래서 이것도 하나의 리스크인 거는 분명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대법원까지 트럼프의 등을 돌리면 다 우리 알고 있죠. 그래서 네, 트럼프한테 이제 대법원이 만약에 관세에 관련돼서 이거 헌법 위반이다라고 얘기하면 이거 복잡해지죠. 네. <laughs> 그러면 아무리 이더리움과 BMNR의 미래 전망이 좋다 하더라도 당장 어떻게 될까요? 네, 곤두박질 치겠죠. 모든 미국 주식이 다 곤두박질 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분명한 단기적인 어떤 리스크로 작동할 만한 가능성이 높죠. 그 다음에 여섯 번째, 이더리움이 진짜 이더리움이 디플레이션 자산 맞아? 라는 지금 비판도 좀씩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더리움이 야, 이거 제살 깎아먹기 아니야? 너네 수수료 기반으로 가는데 계속 이렇게 해가지고 L2로 몰아주고 하면 너네 매출은 계속 감소해가지고 결국 인플레이션으로 전환되는 거 아니야? 라는 비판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네트워크 수수료가 점점 급감하고 있고 레이어 2로 다 넘기고 있죠. 더군다나 푸사카 업그레이드로 L2 수수료까지 더 내리면 더 L2로 집중되겠죠. 그럼 니네는 도대체 뭘로 돈 번다는 거야? 라는 비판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과거에 너네가 ultra sound money 하겠다고 했잖아. 근데 신규 발행량이 소각량보다 많은 인플레이션 자산 아니야? 라는 비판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인플레이션율이 높진 않아요. 1% 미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판은 하지만 실질적으로 엄청난 인플레이션이라고 볼 수는 없습니다. 그래도 어떻든 폭망론의 근거로 작동하고 있다고 보여집니다. 그 다음에 일곱 번째는 저는 아까 장점이 곧 단점이라는 생각도 듭니다. 월가의 놀이터가 된 거죠. 월가한테 crypto가 포획됐습니다. 예전에는 탈중앙화라고 해가지고 비트코인도 그렇고 이더리움도 그렇고 나름대로의 그런 코인 시장의 논리가 작동을 했었는데 요즘에 오랫동안 코인 투자한 분들이 다 헷갈려하는 거죠. 왜 옛날처럼 안 가는 거예요. 과거에 본인들이 경험했던 시장 상황하고 너무 달라진 거죠. 왜냐? 월가의 놀이터가 됐거든요. 특히나 여기 보시면 여기 요 회사 있잖아요. 네, 서스케하나 요 회사가 뭐 하는 회사냐면 뭐 수학적인 모델을 가지고 이 투자하는 회사라고 해요. 이 감정으로 하는 데가 아니고 수학적으로 얘네가 뭘 하는 거냐, 이더리움 가격하고 이 주식 가격, BMNR의 주식 가격을 비교합니다. 비교해가지고 어떤 게 더 수익률이 높느냐에 따라서 이더로 갔다가 BMNR로 갔다가 이거를 프로그램이 자동 매매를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이거를 저희가 따라갈 수 있겠습니까? 네, 인간이 이렇게 뭐 어떻게 판단하고 하는 걸 따라갈 수 있겠어요? 그래서 이 월가의 수많은 전문가들, 얼마나 이 전문가들 많겠어요. AI도 쓰고 우리보다 더 탁월한 정보력을 가지고 하는 애들하고 우리가 경쟁을 해야 되니까 쉽지가 않죠. 예, 얘네가 우리 심리를 가지고 놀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거를 다 견뎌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예, 이 두 가지 소개를 다 해드렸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결론은 뭐냐? 피터 틸도 트럼프도 돈나머니도 유튜버도 저를 포함해서, 네, 코린이 아빠를 포함해서 무조건 믿지는 말자. 내 돈은 오직 내가 지켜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스스로 두 가지 의견 중에서 아, 나는 그래도 네, 뭐 미래를 보고 이렇게 가겠다, 배팅하겠다, 아니다, 나는 일단 폭풍은 피하고 보고 싶다라고 하면 네, 후자 쪽으로 가는 거죠. 저는 일단 이더리움에 대한 어떤 그 staking 요거는 계속 유지를 하고 있기 때문에 기본적으로 저는 롱을 깔고 가고 있습니다. 다만 너무 롱 전략으로만 가는 게 위태롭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계속 아, 이거 내가 생각할 수 있는 숏이 뭐지? 라는 고민을 계속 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나 비트마인 같은 경우는 네, 레버리지 상품으로 볼 수 있잖아요. 이더리움의 레버리지 상품으로 볼 수 있기 때문에 과연 이 레버리지가 시장 어떤 유동성이나 이런 거에 의해서 급격하게 변하기 때문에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고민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경청해서 감사드리고 다음 시간에도 시장 상황에 따라서 주제를 선정하고 구독자분이 질문하시면 그거를 잡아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